니콜라스 테슬라의 무한에너지, 현실에서 가능할까? 한 세기 전 천재 발명가 니콜라스 테슬라는 인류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꿈, 무한에너지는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테슬라는 대기 중 전기를 끌어오는 방법, 지구 자체의 자기장을 활용한 무한 전력 공급을 연구했습니다. 그의 장치 테슬라 코일은 이를 실험적으로 보여주었죠. 하지만 현실 세계에서 전력은 소비와 손실이 존재합니다. 즉, 테슬라가 상상한 완전한 무한 에너지는 아직 과학적으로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아이디어는 오늘날 재생에너지 기술, 무선 전력 전송, 전기차 충전 기술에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태양광, 풍력, 수력 같은 에너지원은 제한적이지만 그의 꿈처럼 지속 가능한 에너지 공급을 향한 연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완전한 무한에너지는 아직 현실이 아니지만 테슬라의 상상력은 우리에게 가능성을 남겼습니다. 언젠가 그 꿈이 현실이 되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테슬라의 꿈을 믿으시나요?